쇼핑위드유와 함께 후회 없는 선택과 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WD 블루 HDD는 가성비 좋은 8TB 하드디스크로 안정성과 용량이 뛰어나 데이터 저장에 적합합니다. 로켓 배송으로 빠르게 도착하고 포장도 안전해 만족스러워요. 재구매 의사가 있습니다. 4위입니다. WD 블루 HDD 4TB 모델은 가성비가 뛰어나고 속도도 만족스럽습니다. 안전한 포장과 빠른 배송 서비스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데이터 저장용으로 최적입니다. 3위입니다. 씨게이트 바라쿠다 HDD는 대용량 4TB 저장 공간과 뛰어난 성능으로 가성비가 우수합니다. 소음이 적고 발열 관리도 뛰어나 데이터 저장 용도로 최적입니다. 2위입니다. 씨게이트 바라쿠다 하드디스크는 4TB의 넉넉한 용량과 빠른 속도로 데이터 저장에 최적입니다. 안정성, 조용한 작동, 뛰어난 가성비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씨게이트 바라쿠다 4TB 하드디스크는 뛰어난 가성비와 안정성을 자랑해 대용량 데이터 저장에 최적입니다. 소음과 발열이 적고 속도도 만족스러워 게임과 영화를 저장하기에 딱입니다.